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약사계 문익점, 약사계 조선통신사 야쿠야쿠의 펭귄 약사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일본의 이 돈키호테와 드러그스토어에서 일본 장인 정신으로 이 한 땀 한 땀 깎아서 만든 일본 중고급 화장품 브랜드들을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이어서 이거 빼먹고 오시면은 인천공항 세관신고서 앞에서 아 맞다 이거 안 샀네, 아 또 일본 가야겠네 라고 하실 만큼 두고두고 정말 안 사면 후회하는 일본 드러그스토어 중고급 화장품 시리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펭귄 약사가 강력 추천하는 제품들만 가져와 봤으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번에 제가 기회가 돼서 일본 현지 약국에서 일을 하시는 한국인 직원분을 만나서 직접 좋은 설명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역시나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들 일본 분들도 많이 사랑하고 또 많이 강추하시더라고요. 국내에서는 좀 찾기 힘든 좋은 제품들도 많고 효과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키마쇼. 먼저 소개할 브랜드는요, 바로 소피나 아이피입니다. 이 소피나 아이피는요, 거대 화장품 기업인 카오에서 이천십오 년 런칭한 고급 스킨케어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를 한마디로 설명하면은 피부에 바르는 탄산 온천입니다. 여러분들 온천 좋아하시나요? 저는 일본 가면은 노천 온천탕도 되게 많이 가고 하는데요. 그런 온천 중에서도 이 탄산수가 나오는 온천이 있어요. 탄산수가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일본에서도 이 아주 오래전부터 이 피부 미용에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에서도요, 이 충주시에 가면은 능암 탄산 온천이라고 있어요. 되게 유명한데 한번 가보세요. 일본에서는 뭐 나가유 온천도 유명하고요. 탄산수 온천으로 되게 유명합니다. 탄산수 안에는 이산화탄소 가스가 가득한데요. 이산화탄소가 이 피부에 스며들면은 우리 피부는요, 어? 산소가 부족하네 라고 착각을 해가지고 이 피부에 산소가 많이 가게 하려고 혈관을 확장하고 피부로 가는 혈액을 촉진을 시켜요. 안쪽은 피부 대사를 촉진시키고 바깥으로는 또 피부 각질을 부드럽게 하고 미용 성분 이런 거에 흡수력을 높여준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탄산수 온천을 하고 나면요, 피부가 굉장히 맨들맨들하면서도 혈색이 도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피부에 좋다고 매일 온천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온천 좋아하는 일본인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 화장품으로 탄산 온천을 좀 즐겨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나온 제품이 바로 이 소피나 아이피입니다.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만 사야 한다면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대표 상품 소피나 아이피 베이스 케어 세럼입니다. 누적 판매수가 사백만 명을 넘을 정도로 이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인데요. 처음에는 저도 이제 탄산수로 만든 화장품? 그냥 화장품 만들 때 좀 좋은 물로 만든 화장품이구나 뭐 그런 이제 좀 허접한 마케팅인 줄 알았는데 직접 보니까 완전 생각이 달라졌어요. 밑에 보시면 영어로 베이스 케어 세럼이라고 적혀 있어서 영어를 확인을 하시고 꼭 구매를 하세요. 탄산 거품 안까지 깊숙이 침투된다 라고 적혀 있고요. 사용 방법도 나와 있고요. 열어보면은 아, 자, 요렇게 이제 스프레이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를 보시면은 요게 뭘까요? 이거 로션도 아니고 뭐 에센스도 아니고, 아 이거 머리에 바른 무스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모공 크기보다 이십 배 작은 사이즈의 백 퍼센트 탄산 거품 덩어리입니다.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요거를 이제 피부에 발라주면요, 탄산 거품이 이제 피부에 흡수가 되면서 피부를 이제 목욕을 해주는 거라 보시면 돼요. 자, 언제 바르느냐? 우리 세안하고 나서 토너, 로션, 기초 화장 바르기 전에 가장 먼저 피부에 발라줍니다. 그러면요, 이 탄산 거품이 피부에 흡수가 되면서요, 혈관 확장으로 혈류는 증가하고 피부의 신진대사를 촉진한다고 해요. 우리가 보통 이제 사람이 유해야 한다 하잖아요. 확실히 베이스 캐럼, 세럼을 이제 깔아주고 그 위에 우리가 뭐 미용액, 로션 이런 거 발라주면은 미용 성분에 흡수되는 속도가 달라요. 기본적으로 내가 쓰는 다른 에센스나 로션, 미용액에 흡수와 효과를 올려주는 일종의 부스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되게 비싼 화장품 샀어요. 피부 좋으라고 비싼 화장품 샀는데 이미 내가 돈을 열심히 번다고 했는데 피부가 너무 늙어버린 거야. 아이고, 비싼 화장품을 샀는데 피부야 왜 먹지를 못하니. 이제 그럴 때 이 베이스 세럼 피부에 이제 먼저 깔아주시고 발라주면요, 좋은 미용 성분들이 피부 흡수율이 달라지는 거죠. 기초 베이스로 이제 쓰기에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도 바르는 방법이 있어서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요. 거품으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이렇게 이제 발라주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크기 때문에 어, 삼 센티미터 좀 더 크게 좀 발라볼게요. 요런 이제 좀 코, 그리고 이제 볼 양쪽하고, 중요한 건요, 요거 거품을 우리가 막 문지르면서 터트리지 말고 가볍게 살살살살살 밀어주면서 이렇게 발라주시는 거예요. 어, 가볍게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피부에 이제 탄산 거품이 이렇게 흡수가 되면서 어, 굉장히 피부가 이제 촉촉해집니다. 이 제품 어떤 분들이 바르면 좋으냐? 삼, 사십 대 여성 남성분들한테 쓰기 되게 좋습니다. 어느 정도 내가 경제력이 있어서 좀 값비싼 화장품을 많이 구매를 했는데 피부가 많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런 좋은 화장품을 내가 아무리 발라줘도 피부가 잘 먹지 못하는 느낌이 든다 하신다면은 꼭 이 베이스 캐럼 세럼 꼭 미리 사용을 해보세요. 그래서 가격은요, 오십오 그램에 이천구백칠십 엔, 구십 그램에 오천오백 엔, 백팔십 그램에 구천삼백오십 엔입니다. 이게 확실히 이제 좀 스프레이 타입이다 보니까 캔에 들어가는데 작은 사이즈는 좀 부족한 감이 있어서 살 때 큰 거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스프레이 캔이라 가지고 가져가실 때 캐리어에 넣어서 위탁 수화물로 맡기시는 거예요. 이거 들고 이제 비행기 타려고 하다가 입국장에서 뺏기면 대답하면 안 돼요. 여기서 함께 사용하면요, 효과가 두 배 up 되는 그런 되게 좋은 제품 조합이 있습니다. 소피나 아이피 각질 트리트먼트 기초 화장액인데요. 트리트먼트 로션이라고 되어 있어요. 막상 안을 보면요, 일반 토너처럼 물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진다, 아니면 화장이 잘 안 먹고 자주 푸석푸석해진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소피나 아이피 각질 트리트먼트 기초 화장액, 요거 이십사 년도 상반기 베스트 스킨 토너 상을 수상한 제품입니다. 그만큼 효과도 확실하고 인기도 굉장히 많은 제품이라는 거. 성분을 보면은 케라토 엠에프 복합 성분하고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가는데, 소피나 아이피만의 이런 독자적인 성분 조합으로 해서 각 층의 피부 세포 안쪽까지 깊게 파고 들어간다고 해요. 내가 좀 피부가 자주 건조해진다 또는 화장이 잘 안 먹거나 자주 푸석푸석해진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드리는 어, 토너 제품입니다. 베이스 어, 세럼하고 이 각질 트리트먼트 기초 화장액까지 함께 써주면요, 미용액 성분하고 이제 수분이요, 정말 피부 지하까지 공룡 화석 묻혀져 있는 데까지 바바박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깊게 이제 수분을 보충을 해주고, 또 이제 들어간 수분이 또 새어나가지 않게 이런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조합을 이제 함께 이제 매일 써준다 하시면요, 피부과 가가지고 되게 비싼 돈 주고 히알루론산 그런 수분 성분 주사로 이렇게 피부 안쪽까지 찔러 넣는 거, 어, 이런 거 전혀 할 필요 없다 할 만큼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 말씀드리고 싶고, 백육십 밀리리터에 이천사백이십 엔, 삼백이십 밀리리터에 어, 삼천구백육십 엔입니다. 소피는 아이피에서 제가 또 이거는 추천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짚고 넘어가는 또 추천 제품, 이천이십사 년 베스트 코스메틱 상을 받은 Pore Clear Gel Wash입니다. 이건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냐, 여기 이마, 코, 턱, 여기 이제 피지 많으신 분들, 턱 밑에 이렇게 이제 많잖아요. 만지면 되게 울퉁불퉁 해가지고 무슨 지압 산책로처럼 이렇게 밑에 울퉁불퉁 하신 분들 정말 이제 요거 강추합니다. 저도 이 여름에는 진짜 피지 유전 터지는 날 막 있거든요. 이 턱 밑이랑 코 옆에 이렇게 슥슥 문지르면은 피지 콩알 몇 개씩 딸려 나오고, 콧등이 이렇게 짜면은 막 기름 쫙 나오면서 아, 이 집은 식용유 필요 없겠다 할 정도로 굉장히 피지가 많이 나오는데, 정말 이거 쓰고 딱 졸업했을 정도로 굉장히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우리 코랑 이마나 이런 T존에 피지가 많으면 어떡해요? 세정력 센 세안제로 막 벅벅 문지르면서 기름 없어져라 막 문지르잖아요. 근데도 나중에 보면은 이제 블랙헤드 생기고 whitehead 생기고 나중에 여드름까지 생기는데, 피지가 겉에서는 씻겨 나가지만 안쪽에 남아있는 이런 각질 단백질들이 안 씻겨 나가고 칼을 갈고 있습니다. 나를 씻겨내다 나중에 못생겨주마. 나중에 여기 모공에 피지가 나오면은 이 각질과 피지가 합체를 해가지고 각질 마개가 됩니다. 쉽게 말하면요, 머리카락 뭉치 같은 거 이제 막히면은 이제 배수구 막잖아요. 그것처럼 모공에 각질 마개가 이거를 막으면은 나중에 얘가 블랙헤드, whitehead 나아가서 세균 번식하면서 여드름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아예 얘네들이 만나서 각질 마개가 안 되게 이제 아예 싹을 잘라버리는, 그때 이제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Pore Cleaning Gel Wash라고 되어 있고요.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좀 검은색 어 이제 제형이에요. 각질 안쪽까지 깔끔하게 이제 세안을 해준다는 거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매일 쓰는 건 아니고 주 일, 이 회 쓰는 거예요. 얼굴에 다 바르는 게 아니라 얼굴에 좀 피지가 많은 부분, 콧등 뭐 아니면은 턱 밑에 뭐 코 옆에 뭐 미간 요런 데만 어 집중적으로 딱 삼십 초만요 발라주시면 되고요. 딱 이 센티미터 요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짜가지고 얼굴에 이제 문질러 주시면 되거든요. 차콜 이런 색깔로 이렇게 띄고 있고요. 왜 이러냐면은 이 점토 성분으로 카올린하고 숯이 들어가가지고 얘네가 이제 우리 피지를 꽉 잡아주고 남은 각질 성분까지 분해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우리 피지 씻어낼 수 있는 게 굉장히 장점입니다. 이런 피지 제거 성분들 쓰면 어때요? 피부가 되게 뻑뻑해지죠. 유분 딸려 나가면서 수분도 함께 딸려가서 보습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요, 보습 유지 성분으로 키아다수피 추출물하고 트레할로스를 해서 우리 인공눈물에 들어가는 보습 성분 함께 들어가서요, 쓰고 나도 전혀 피부가 당기거나 불편하지 않아요.
향도요, 우리 이제 맡아보면은 상쾌하고 좀 청량감 느껴지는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쓰기도 되게 불편하지 않고요. 손에 덜어서 모공 신경 쓰이는 부위에 어, 살살 원을 그리듯이 한 삼십 초 정도만 부드럽게 마사지 하듯이 돌려주면서 씻어내시면 돼요. 절대로 이제 빡빡 문지를 필요 없어요. 굉장히 쓰기도 편한 제품이라는 거. 삼십 그램에 천구백팔십 엔으로 소피나 아이피 제품 치고는 가격도 굉장히 나쁘지 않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피지 제거 어, 클리닝 겔 워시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여러분들이 드러그스토어에서 사실 수 있는 제품 중에는 가장 좀 높은 수준의 성분과 효과를 가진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시세이도의 고성능 화장품 라인인 엘릭시르입니다. 여담이지만 이 중세 유럽에서는요, 만병통치약, 기적의 명약을 우리가 엘릭서라고 불렀는데요. 거기서 이제 유래를 했는데 그만큼 고성능의 화장품이라는 뜻이겠죠. 화장품이 사실 우리가 생각하면은 백화점에 파는 게 좀 비싸면서 효과도 좋다고 생각하지만은 이 엘릭시르 라인은요, 아예 이제 시세이도에서 성능은 백화점급이지만 드러그스토어에서도 살 수 있게 낸 화장품 라인이라고 해요. 그만큼 이제 효과가 좋다는 거고, 엘릭시르는 그 중에서도 aging care에 초점을 맞춘 브랜드이기 때문에 우리 오십, 육십 대 이상 어르신분들께 추천하지만은 사실 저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사실 이런 거는 이제 어릴 때 미리미리 써놔야지 남이 안 챙겨줍니다. 어르신들이 아, 애들은 먹는 거 아니야 하는 게 나중에 보면 맛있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굉장히 열심히 쓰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제가 이제 좀 추천드리는 제품 몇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가장 먼저 보여드리는 제품은 엘릭시르 리프트 모이스처 에멀전입니다. 영어로는 Bouncing Moisture Emulsion이라고 적혀 있어요. 요거 영어로 확인하시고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고, 디자인 자체는 조금 굉장히 단촐하게 돼 있습니다. 가볍게 그냥 로션처럼 쓰시기 되게 좋게 돼 있고, moisture 요거 에멀전 같은 경우에는 비싼 라인이라서 그런지 종류가 세 종류가 있거든요. 원하고 투하고 쓰리가 있는데, 원은요 가볍고 윤기가 있는 그런 타입이고, 투는 촉촉하면서 윤기 있는, 삼은 농후하면서 윤기 있는 타입이에요. 저는 이제 좀 진한 거를 산다고 쓰리 제품을 골랐는데, 나는 무거운 거 싫다 하시면 원이라던가 아니면 보통은 투 정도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베스트 코스메 이십일 관상 수상을 해가지고 굉장히 믿고 쓸 수 있고요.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일단 칠 일만 써보라 이렇게 적혀 있어요. 웬만하면 자신 없으면 이런 문구 못 쓰거든요. 한 삼 일 정도 쓰시면은 피부가 굉장히 촉촉한 부드러움이 생기고, 뭐 칠 일 쓰면은 신선한 탄력감이 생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저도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밑에 보시면 한자로 약용 유액이라고 적혀 있어요. 약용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거죠. 기능성의 효과가 어, 있다는 걸 허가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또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백삼십 밀리리터에 삼천팔백오십 엔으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다는 거. 요게 또 중요한데, 엘릭실에서 가장 중요한 제품 고성능 미용액 더 세럼 에이에이입니다. 이 제품요, 일본에서만 예약 판매에만 십만 개를 기록한 굉장한 제품인데요. 이십사 년에 발매된 aging care 전용 고성능 미용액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요, 한 단어로 말하면은 기저막입니다. 기저막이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 피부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바깥에는 표피, 안쪽은 진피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사이에 있는 게 바로 이제 기저막입니다.
이 기저막이요, 예전에는 우리가 단순히 이런 표피와 진피를 구분하는 그냥 피부 고정하는 역할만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이제 피부 연구를 해보니까 이 기저막이 피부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밝혀졌어요. 왜냐면은 이 기저막에서 새로운 세포가 태어나게 하고 피부의 수분 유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저막이 피부 지탱을 하는 뭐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등 이제 피부 탄력 담당하는 단백질에 신호를 보내는 그런 중요한 역할도 하는데, 그런데 이 기저막이요, 이십 대부터 이제 퇴화를 하기 시작하고 삼십 세 전후로 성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피부를 보니까 이 피부 속에 헤파라나제하고 엠엠피 나인이라는 효소가 이 기저막을 파괴하는 효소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 시사이도에서 독자적인 성분인 코아키시마이도라는 성분을 개발해서 이 효소를 억제를 한대요. 그래서 피부 기저막이 파괴되는 걸 막아서 노화를 막아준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 말고도 미용 성분이 스물한 가지나 들어간다는 점이 굉장히 성능적으로 우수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제품을 살펴보면요, 이제 이렇게 이제 생겨 있고, 외곽을 보면은 이제 엘렉시르 더 세럼이라고 적혀 있어요. 피부 안쪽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을 한다라는 것도 적혀 있고, 안쪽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요, 굉장히 좀 외관상 고급스럽게 이렇게 이제 제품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고, 펌프로 이렇게 눌러보면은 어, 우리 이제 좀 살짝 이제 반투명한 이런 액체 제형으로 이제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런 제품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세안하고 나서 뭐 토너 같은 걸로 피부결 정리한 다음에 위에 이제 세럼, 미용액 이런 거 이제 발라주시는 거죠. 어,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세럼 요거를 사러 가실 때 주의할 게, 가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큰 통하고 작은 통이 있거든요. 요게 이제 본체까지 이렇게 들어있는 상품이고, 리필용 이게 따로 있거든요. 요거가 있는 거는 리필용이기 때문에 항상 구분을 잘 하셔서 어, 사야 돼요. 저도 이제 좋아가지고 리필용을 하나 더 구매했는데 절대로 제가 처음에 잘못 골라서 리필용을 먼저 사온 게 아닙니다. 음, 향은 확실히 이제 고령층을 겨냥해서인지 플로럴 향이 강하게 나는 편이긴 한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절대로 불편할 정도로 향이 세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참고하시면 좋고, 오십 밀리리터에 팔천구백십 엔입니다. 가격대는 확실히 좀 있다는 거, 하지만은 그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 제가 추천드린다고 가져와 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에릭실 제품, 바로 이십사 년 아이케어 베스트 코스메 이제 일 등을 수상한 제품입니다. 바로 에릭실 레티놀 파워 링클 크림인데요. 십오 그램에 육천사백구십 엔, 이십이 그램에 팔천육백구십 엔으로 요 조그만 게 이제 가격대가 굉장히 높죠. 요게 레티놀이 들어가는데, 레티놀은요, 우리가 보통 안티에이징의 황금 성분으로 불려요. 왜냐? 이 레티놀이요, 우리 피부 안에 들어가면 뭔 역할을 하냐면, 나이 드신 피부세포는 이제 은퇴하시고 신입 피부세포 모집합시다, 이렇게 명령을 내는 역할을 해요. 우리 피부에 새로운 피부가 생기도록 turnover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사실 우리가 또 나이가 들면요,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고 하는 피부 지탱하는 성분이 사라지는데, 철근 빼먹고 지은 아파트 나중에 막 주저앉잖아요. 그것처럼 피부가 되게 주름지고 힘없이 내려앉습니다. 이때 이 레티놀이 피부 세포를 자극을 해서 이 엘라스틴과 콜라겐을 생성시켜서 피부를 지탱해주는 역할도 하고, 또 히알루론산도 생성해서 피부 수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해서요, 이 우리 얼굴에 있는 이 오래된 구축 아파트를 리모델링 해주는 성분이다 라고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재개발까지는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 재개발은 완전 갈아엎어야 되니까. 그래서 레티놀이 굉장히 화장품 성분 중에는 굉장히 좋은 성분인데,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 화장품 가게 가면 레티놀 다른 화장품 뭐 팩에도 있고 뭐 레티놀 뭐 들어있다, 다른 화장품에도 다 들어있다, 싼 데도 많이 들어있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뭐가 다른 거냐? 원료로 순수 레티놀이 들어갑니다. 사실 레티놀도요, 그 안에 retinyl palmitate, retinyl acetate 같은 이런 이제 비슷한 성분이나 아니면 레티날 같은 걸로 이제 어 이제 구분이 되는데, 실제로 이 일본에서요, 주름 개선 유효 성분으로 이제 인정돼서 표기가 가능한 거는 순수 레티놀 성분만 유일합니다. 사실 근데 순수 레티놀도 단점이 있죠. 다른 성분보다 효과가 높고 피부에 들어가면은 다이렉트로 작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지만은 안정성이 좀 떨어지고요, 가격이 비싸고 피부에 자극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좋은 레티놀의 효과를 보시려면요, 실제 어떤 레티놀 성분을 이 화장품이 가지고 있는지, 또 그 레티놀이 손상되지 않게 어떤 안정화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이 제품이 정말 그 조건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제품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어요. 구매를 하시면은 나중에 보실 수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우리가 이제 직접 끼워 넣는데 노즐 구조가 되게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튜브 이렇게 눌렀다가 떼면은 요 밖에 나와 있는 애들이 뒤로 빨려 들어가잖아요. 근데 요거는 빨려 들어가지 않게 이제 노즐을 이제 만들었다고 해요. 이런 것도 하나의 좀 기술력이겠죠. 확실히 이제 레티놀 들어간 이제 애들 특징이 살짝 노란빛을 띄어요. 자, 어디 바르냐면 입가 옆에나 아니면은 요런 이제 팔자 주름, 아니면은 눈가 옆에 이런데, 아니면은 미간, 그리고 우리 목 주름, 주름 많이 생기는 곳에 이제 발라주시면요 굉장히 좋습니다. 성분을 보면요, 레티놀 뿐만 아니라요, 이 콜라제네시스와 자임샷이라고 하는 이제 좀 식물 추출물 조합으로 만든 시세이도의 자체 개발 성분까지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성분 조합으로도 주름 개선에 굉장히 좋게 이제 들어가 있고요. 레티놀이 사실 안정성이 떨어진 이유가 앞서 설명했는데 얘네가 빛하고 공기에 되게 취약해요. 그래서 어떤 케이스에 보관되는지도 잘 봐야 되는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 노즐 같은 경우에 레티놀 안정성을 위해 굉장히 신경 썼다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런 질문을 또 할 수 있겠죠. 어, 약사님, 레티놀은 피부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처음에는 조금씩 바르는데요. 아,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레티놀 제품은요, 기본적으로요, 이제 자외선에 피부가 예민해지게 만드는 광과민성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처음에 바르실 때는 이 주간은 한 이, 삼 일 간격으로 밤에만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 주간 매일 밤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어, 아침하고 밤에 이렇게 이제 발라주라고 이제 안내를 하고 있어요. 이게 특이하게 레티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밤에만 발라야 된다 이런 이제 말도 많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발라도 어, 그렇게 피부 자극이 없다라고 이제 말을 하더라고요. 좀 신기하네요.
그래서 여담이지만 이제 아, 약사님 내가 일본까지 이제 순수 레티놀 찾으러 갈 수는 없지 않느냐, 국내에도 순수 레티놀 들어간 제품이 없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 있겠죠. 국내에도 괜찮은 레티놀 화장품이 있는데요. 바로 아이오페의 레티놀 엑스퍼트 영 점 일 퍼센트 wrinkle corrector가 요 이제 엘릭시르 레티놀 파워 wrinkle smoothing 크림하고 좀 가장 좀 유사한 화장품이라서 같이 소개를 해드려요. 이제 순수 레티놀이 영 점 일 퍼센트가 들어가는데 보통 우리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을 이제 레티놀 고농도 들어갔다 보거든요. 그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제 공기 차단 밸브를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가격을 비교를 하면은 아이오페가 영 점 일 퍼센트짜리 삼십 밀리리터가 어, 칠만 육천구백오십 원 이렇게 돼 있고요. 엘릭실은 이제 레티놀 확실하지 않지만 영 점 일 퍼센트로 이제 보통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십이 그램에 팔천육백구십 엔입니다. 참고로 이 아이오페는 영 점 일 퍼센트뿐만 아니라 영 점 삼 퍼센트 있기 때문에 레티놀을 잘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뭐 엘릭실이나 아니면은 이제 아이오페 영 점 일 퍼센트짜리 이제 레티놀 써보시다가 조금씩 이제 용량을 올려 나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스킨케어는요, 기술로 시작해서 예술로 끝나는 거거든요. 아, 되게 좋은 말이죠. 제가 한 말이에요. <laughs> 네. 한일 양국의 화장품 기술이 정말 날로 날로 발전을 하면서 매일매일 새로운 화장품이 나오거든요. 그걸 보면은 지금도 되게 가슴이 두근두근돼요. 하, 이번에는 얼마나 돈을 써야 되나 <laughs> 이렇게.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뭐 해야 되냐, 이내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요, 요런 집에 있는 이제 인형들을 당근마켓에 팔아서라도 이제 자금을 마련해가지고 더 좋은 화장품 일본 의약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요나라.